자, 소띠생 가을 출생자 입추처서 절기에 태어나신 분을 공부할 거예요. 소띠생이 신월에 태어났다는 뜻이에요. 신월. 자, 소띠생이 신월에 태어났다는 것은 사주표에서 여기 소축자와 원숭이 신이 이렇게 나타나야 되겠죠. 자, 태어난 달은 사회궁이라고 했죠. 자, 사회궁에서 원숭이 신을 만났다는 것. 자, 사회궁은 자신의 성장 과정을 표현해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성장 후에는 직장 생활과 사회생활까지 업무 방향까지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장소예요. 자, 이 신이라고 하는 에너지는 열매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하고 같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조직이에요, 조직. 그 다음에 이게 성장 후에는 이 사람의 단체가 될 수 있고 직장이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원숭이 신자가 있는 분은 어떠한 조직사회나 직장생활을 하시는 것이 가장 안정됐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원숭이 신이라고 하는 에너지가 소축이라는 에너지랑 만나면 변동을 일으키기 때문에 무조건 직장생활을 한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원숭이 신이 상징하는 것은 정보의 바다로 들어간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그 시대에서 요구하는 새로운 문물, 새로운 가치를 흡수하는 에너지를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원숭이 신은 자꾸 개혁을 하겠죠. 개혁. 그 다음에 자기 개발을 꾸준히 해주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사주표를 보시면 년에 축이 있고 월에 신이 있다면 명리학적으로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한번 보시면은, 이 축이라는 것은 소띠생이 가지고 태어난 본질을 보는 거죠. 잠재되어 있던 이 사람의 능력이 사회궁에서 성장 과정과 경험을 통해서 이제 실력 발휘가 되는 거죠. 그런데 원숭이 신으로 만났기 때문에 이 명리학적인 정의는 이렇게 해놨어요. 첫 번째는 망신살에 해당된다. 그 다음에 축과 신이 만났을 때는 사회궁의 모습은 정보를 갖는 조직체계다. 공부를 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조직생활이나 직장생활을 하시는 게 좋겠죠. 이거는 이제 원론적인 이야기고, 그 다음에 원숭이 신이 상징하는 것은 그 시대에서 요구하는 새로운 기술과 기법, 새로운 가치 창조를 해내는 분야.
그 다음에 원숭이 신은 금기운에 해당되기 때문에 예를 들자면 뭐 금융조직이라든가 조금 어려운 공부를 해서 세무조직, 은행 업무, 그 다음에 새로운 가치 창조를 하는 마케팅 분야, 기존의 정보체계나 기존의 질서체계가 아닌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분야에서 도전하시는 그런 일을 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 일 번하고 오 번은 연결이 되어 있는데 경쟁이 심한 곳이다. 망신살을 갖고 태어나신 분들은 이제 기존의 질서 체계에 안정된 생활을 하는 데서 만족을 하지 못하고 선택과 탈락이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 망신살을 다른 말로 하면은 경쟁살이라고 하시면 돼요. 자꾸자꾸 새롭게 변하는 곳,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분야에서 도전하시는 게 좋겠죠. 매일 책을 읽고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이 원숭이 신이라는 에너지는 열매로 따지면은 이렇게 풋과일과 같이 매일매일 새롭게 변한다. 그래서 원숭이 신을 우리가 공부할 때 새 신자로 공부했어요. new라고 하는 개혁, 혁신 이렇게 공부했어요. 또 그러한 분야에서 실력 발휘를 하기 위해서는 계속 책을 공부하시고, 요새는 이제 뭐 유튜브 같은 거를 통해서 공부하셔도 좋겠죠. 그래서 자꾸 정보를 받아들이는, 정보를 갖는, 자신의 생활 리듬이 새로운 정보를 흡수하는 그러한 라이프 스타일이 되셔야 돼요. 그래서 공부하는 삶을 살아라. 직장 생활을 했을 때 가장 안정된 타입인데, 어, 원숭이 신이 상징하는 에너지는, 어, 새롭게 개혁을 하고 혁신하고 새로운 가치에 대한 관심이기 때문에 직장 생활 그 자체에서 만족한다기보다는 자신이 새로운 공부를 해서 접목을 시키는 직장 생활을 하더라도 공부하면서 자신을 발전시키는 게 가장 좋겠죠. 너무 자유로운 분야로 나왔을 때는 새로운 마케팅에 사기를 당할 수 있겠죠. 어, 그런 건 조심해야 되겠죠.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분야라는 것은 한편으로 보면은 위험성이 그만큼 있다는 거예요. 여기 선택과 탈락이라고 했잖아요. 풋과일이라고 우리가 비유했잖아요. 그래서 풋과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새로워질 수 있는 장점도 있지만 그만큼 그러한 분야에는 또 뭐 사기꾼도 있고 선택과 탈락이라고 하는 실패 요소도 존재하고 있다는 곳이에요. 신월에 태어났다는 것은 망신살 영역으로 사회궁이 형성이 된다는 것인데 이 경쟁이 아주 심한 곳이란 말이에요. 큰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좋은 점도 있는데 그만큼 이제 이익의 편차가 생기는 거예요. 여기 교차한다. 항상 이익을 본다는 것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직장 생활을 해라 이런 말을 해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원숭이 신이 상징하는 것이 망신살 영역이기 때문에 이 망신살 영역은 항상 새로운 가치를 요구하는 분야란 말이에요. new라고 하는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그러한 분야에서 인생길이 열리더라. 그런데 그러한 분야는 항상 선택과 탈락이 요구되는 분야란 말이에요. 네 편과 내 편이 항상 존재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갈등과 이별이 발생하더라. 소띠생이 원숭이 신에 있다는 것은 망신살 영역이라고 했는데 요즘 말로 하자면은 경쟁이 심한 사회 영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에는 돈의 힘이 존재하는 거고 정보의 힘이 존재하는 곳이에요. 소띠생이 원숭이 달에 태어났을 경우에 직장 생활을 하라. 그것이 가장 안전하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는 있겠지만 그 사람의 입장에서 본다면 그 새로운 가치, 부가가치를 발견했을 때 회사에서 나오고 싶거나 직장 생활을 그만두고 그 자기가 발견한 그 가치를 뭐 마케팅 분야에 접목한다든가 새로운 사업 품목으로 접목하기 위해서 그동안 번 돈을 투자한다든가 이럴 때 이제 상당한 변수가 발생한단 말이에요. 그것이 제일 위험한 시간이 되는 거죠. 누군가가 이제 새로운 가치에 대해서 정보를 주었을 때 내가 그 정보를 선별해야 되는데 이 선별이라는 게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자신은 뭐 이것저것 다 알아본 결과 선택을 하겠지만 자신이 생각하지 못했던 세상에는 그 사기꾼들이 있고 그 다음에 아직 검증되지 않은 신기술 뭐 이런 데다가 투자하는 거, 이거 한 방에 날리는 길이란 말이에요. 투자하는 거. 누가 이익을 봤대더라. 근데 그거는 이제 그 사람의 이익이고 그 당시에는 이익이 생겼을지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회적인 변수와 만날 때는 크게 손해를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원숭이 신이 있다는 것은 그러한 새로운 가치에 대한 그 쟁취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유혹에 빠질 수 있다. 아, 요거를 좀 조심시켜 주셔야 되죠. 그래서 소띠생이 신월에 태어나신 분은 그 매일매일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제일 위험한 것이 주변에 이제 지인이나 자신이 믿을 만한 그 정보통, 그 전문가를 통해서 공부를 통해서 얻은 지식을 통한 정보, 그것이 아무리 확실하다 하더라도 사회 변수와 맞물릴 때는 한 방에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포인트를 조심해야 되는가. 자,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죠. 축과 신이 있을 때 돈을 버는 재주가 있든 돈을 모으는 재주가 있든 이 재물을 획득하는 재주가 있다. 이 신이라는 게 흡수의 신이란 말이에요. 흡수의 신. 흡수, 획득의 신이란 말이에요. 획득하는 에너지를 갖고 태어났는데 이 망신살의 관계로 만나기 때문에 이 장소에는 경쟁과 그 흡수와 획득의 측면이 강한 에너지는 또 상대방 저쪽 편에서도 이것을 가져가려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러한 장소에 내가 놓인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번을 한번 보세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이 번이 제일 중요한 거죠. 확실한 투자가 보일 때 그때가 오히려 망하는 지름길이다 이거예요. 거기는 쳐다보지도 말아야 되는데 문제는 보인단 말이에요. 공부를 하고 정보, 확실한 정보통, 또 뭐 전문가의 뭐 의견 이런 거 다 필요 없는 거예요. 전문가라는 것이 뭐 공부 많이 하고 조금 경험이 많아서 그런 거지, 어떤 사회적인 변수라는 것은 오히려 전문가들이 한 번에 크게 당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평생 열심히 번 돈 한 방에 날릴 수 있다 이거예요. 어? 확실한 투자가 보일 때 거기는 쳐다보지도 말아라. 오히려 망하는 지름길이다 이거예요. 어, 이 번 하나만 기억하셔도 뭐 공부 다 하신 거예요. 매달 한 권 이상의 책을 읽어라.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시각을 갖추도록 노력하되 이 새로운 시각을 갖췄다고 해서 투자로 가지는 말아라. 자기가 이제 뭐 자격증을 따서 부동산 관련 업무를 하는 거는 좋은데 확실한 정보나 전문가의 말을 믿고 새로운 분야, 새로운 가치 창조 분야에 투자하지는 말아라. 다른 사람의 정보나 다른 사람의 그 의견에 따라서 올인하지는 말아라. 자, 장점이라는 것은 이제 자기 자신을 발전시키는 힘이 있다. 새로운 가치는 새로운 힘을 얻게 된다는 기본 인생의 자기 주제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새로운 가치에는 항상 사람들의 욕망이 들어가고 사기꾼들이 모이게 된단 말이에요. 이거를 통해서 새로운 힘을 얻기도 하지만 이거를 통해서 망하기도 한단 말이에요. 명리학에서 망신살이라고 한 거는 사람들의 기대와 희망을 담뿍 갖고 있는 분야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란 뜻도 되는 거지만, 희망이라는 것에 거짓이 들어가면은 진짜 자기가 망하는 이러한 결과물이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단점을 잘 아셔야 돼요.
종교개혁, 그 다음에 어떤 새로운 기법, 새로운 마케팅 기술, 여러 분야에서 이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도 있는데, 새롭게 시작할 때라든가 새로운 기술이나 마케팅 기법이 나왔을 때 거기에 유혹당하지 말아라. 그동안 자신이 벌어놨던 돈을 한 방에 날릴 수 있다. 이 얘기를 해줄 수 있겠죠. 그래서 축과 신이 만날 때 이렇게 좋은 점이 많이 있지만 요 단점도 이, 이야기를 해줄 수 있겠죠. 자, 다음 시간에는 소축자와 드디어 유금이 만나네요. 장성살, 소띠생이 제왕이 되는, 저 제왕이 될 때 정말 왕이 될지 아니면 고집불통이 될지 그 영역을 한번 다음 시간에 살펴볼게요.